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또 이오스통에 관련된 비디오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예전에는 제가 올렸던 동영상에서 보시면은 빈 에오스 통에다가 안에 이렇게 지우개를 만드는 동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다가 지우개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지우개를 가지고 에오스 통 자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계란 모양의 네. 자, 초록 색깔의 에오스 통에 알맞게 저는 색상이 비슷한 초록색 지우개를 마련을 했는데요. 직접 인형 모양의 지우개 만들기라는 장난감 세트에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점토처럼 주무르기 쉽게 되어 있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말랑한 재질의 지우개를 준비를 해서 만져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중간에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조그만 도구를 준비를 했고요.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자, 지우개를 만지작 만지작 거려서 모양을 만들어 줘야겠죠? 체온을 이용을 해서 동그랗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제 얼추 비슷하게 동그란 모양이 됐죠? 미니 에오스 만들 거기 때문에 모양을 흡사하게 만들어 주세요. 살짝 타원형으로. 그리고 아래쪽은 세울 수 있도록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네, 됐죠? 네, 밑이 납작하도록. 비슷한가요? 자, 이제 그리고 이렇게 한쪽은 눌러줄 거예요. 누르실 때 손톱 자국이 안 날 수 있도록 눌러주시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비슷하게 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직 조금 울퉁불퉁하긴 하지만 일단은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옆쪽에 옆선을 만들어 볼 건데요.
좋습니다. 조금 더 비슷해진 것 같네요. 이제 위쪽에 이오스라고 새겨야 되는데요. 네, 좀 더 <laughs> 얇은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이쑤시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조심조심해서 새겨줘야겠죠? 네, 다 새겼어요. 네, 바닥 쪽에도 에오스라고 돼 있기 때문에 바닥에도 빨대를 가지고 동그랗게 찍어주고 새겨줄 거예요. 아주 작게 새겨야 돼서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시도는 해야겠죠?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지우개 다시 딱딱하게 만드시려면은 물에 잠깐 넣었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굳혀주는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네. 물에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신 다음에 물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10분 동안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줬는데요. 자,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완성이 됐어요. 네, 정말 귀여운 아주 미니 에오스 모양의 지우개가 완성이 됐는데요. 직접 만들어서 더 애정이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귀엽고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한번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네, 오늘의 지우개 만들기 여기까지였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집에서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저희 채널에 오시면 여러가지 다른 아이디어들이 준비가 많이 돼 있으니까요. 들어가셔서 많이 감상해 주시고요. 코멘트 있으시다면 남겨주시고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